그 사람이라는 호칭만큼은 정말로 버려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연락할 수 있을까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쪽에 이렇게 취재를 해보면 여전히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대통령과의 만남에.
예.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도 만나는데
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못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5월 9일 날 기자회견에서 일단 뭐
음.
네.
기다리겠다 뭐 이렇게 문을 열어놨으면 한국적인 그 유교적 상식에서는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뭐 그 정치 그걸까지 적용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 번쯤 그 메신저를 넣을 만한데 여전히 생각이 없고 김흥국은 만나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안 만나시는 거예요.
음. 예. 먼저 예. 김흥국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러네요.
그런 뿐만 아니라 사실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거의 매일 사람을 만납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아는 분도 만나고 주로 만나시는 분이 뭐 알려진 대로 낙선자, 낙천자
아.
음.
그리고 그 비례대표 의원들 일부를
아하.
음.
만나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분이 그 다니시면서 하는 워딩이 일부러 이제 언론에 뭐 이렇게 살짝 보도가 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부적절한 워딩들이 많이 이제 캐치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많이 만나니까 제가
음.
음.
직접 아는 분도 있고 뭐 간접적으로 아는 분도 있고
음. 음.
이 워딩들을 전하면
어.
또 한번 또 폭탄이 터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못 밝히겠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네.
왜냐하면 제가 그럼 또 너 뻥치는 거지 소설 쓰는 거 아니냐 또 갈라치기 한다 그럴까 봐 말씀 못했는데 이것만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아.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여러분들을 만나고 나면 왜 이렇게 긴장된 표정으로 보세요?
아.
저는 가끔 하십니다. 예, 하시는데 정말 여기서 제가 이것만 공개하려고 그래요.
예예. <laughs> 어.
왜 이걸 공개하냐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뜻에서 얘기 들으니까 오해가 없기 바랍니다.
아 예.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칭을 여러 가지로 하지만 항상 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예.
음.
음.
그 사람은 이렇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습니다. 그 사람은 뭡니다.
아.
이거는 예의가 아니죠. 우리도 방송할 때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 존경심이 있든 없든 윤석열 대통령님이라고도 하잖아요. 언론인들 방송에서. 그죠?
예.
정치인들은 뭐 야당 의원들도 대통령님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 원외 인사들을 이렇게 만나면 꼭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그 지칭을 해야 될 때는 꼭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예. 예.
물론
음.
아.
다른 호칭도 많이 쓰지만 근데 그 말을 들은 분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예.
음.
음.
저한테 깜짝 놀랐다. 당황스럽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기분이잖아요.
예.
모르시겠어요? 알고 계십니다.
음.
아.
그렇게 부른다는 걸.
아하.
음.
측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얘기를 듣는 거예요.
음음.
그래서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 텍스트라도 들으신다면 모니터링은 열심히 직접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다른 방송들 포함해서. 그 사람이라는 호칭만큼은 정말로 버려라.